안녕하세요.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오늘은 영업용번호판 대출과 임대 번호판에 대해서 짧은 영상을 준비했고요. 현재 영업용번호판 대출은 실행이 되고 있지 않아요. 뭐 혹시나 영업용번호판 대출을 해주신다고 하면은 대부분 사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대출을 할 수 있어도 자동차에서 대출 금액을 올려서 대출을 해드린 거기 때문에 영업용번호판 기준으로 대출이 되진 않아요. 그리고 현재 이제 기준금리가 올라서 대출 금액도 줄어들었고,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창업 자금은 현금을 좀 쥐고 있으셔야 돼요. 임대 번호판으로 창업을 하신다고 하셔도 넉넉히 한 1,500 정도는 현금이 있으셔야 영업용 임대 번호판도 사실 수 있고, 그 다음에 기존에 일한다고 해서 돈이 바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지만 안 들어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한 달 유지비도 생각을 하셔서 한 1,500 정도의 여유 자금을 갖고 계셔야 되고요. 현재 임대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600만원 선에서 연식 따라 금액이 좀 달라지고, 나중에 못 돌려받는 보증금이기 때문에 그건 좀 참고해 두셔야 돼요. 그 600만 원을 안 돌려드리고 싶어서 안 돌려드리는 게 아니라 물류회사에서 보증금을 주지 않으면 번호판을 내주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거래가 이제 시장이 그렇게 형성이 됐고, 월 납입료는 18만원부터 26만원까지 형성이 돼 있습니다. 톤수, 그 다음에 이제 냉동차인지 윙인지 카고인지에 따라서 좀 금액이 좀 달라지고 있고, 가장 지금 인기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포터 차량으로 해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제일 접하기도 쉽고 나오기도 쉬운 차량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인기가 좀 더 많고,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리는 슈퍼캡의 초장축, 이제 팔레트 짐 2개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뒤에 공간이 있다 보면 아무래도 개인 물건들을 넣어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좀 휴식도 좀 취하실 수 있고, 이 작은 공간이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있는 게 좋기는 해요. 근데 근거리 위주로 다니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는 일반 캡을 좀 선호를 해요. 일반 캡이 일이 좀 더 많기도 하고, 그리고 좀 더 짐도 많이 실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일이 많다는 건 짐을 그렇게 그만큼 많이 실을 수 있기 때문에 일이 많은 거고요. 그리고 개인 용달 창업하시다가 난 1톤 이상은 안 가겠다 하면은 이제 요렇게 1톤 하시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1.2톤으로 가신 게 맞고요. 1.2톤까지는 개인 용달이고, 기존에 18년식 19년도에 운송법이 개정이 되면서 18년 이전에 뽑은 차량들은 개별 화물이에요. 이렇게 1.2톤 개별 화물로 허가가 나 있는 차량은 16톤까지 증톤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1.6톤 개별 화물로 창업하시는 걸 좀 추천드린다고 이렇게 영상을 올려놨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1.6톤, 1.2톤에서 16톤까지 증톤이 가능하고, 1.2톤 같은 경우에는 오토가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1.2톤에서 내가 오토를 하고 싶다라는 분들이 있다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이건 PPL 아니고요. 나르미 모터스에 전화하셔가지고 뭐 네이버나 다음 검색해 보시면은 나르미 모터스라고 나와요. 거기서 신차를 신청을 해야만 1.6톤으로 해서 승인을 날 수 있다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오토에 킹캡에 이렇게 일반 캡 차량처럼 고리가 8개인 적재함에 이 운전석 공간이 포함된 long body 차량으로 차량을 출고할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톤수까지 1.6톤이기 때문에 지금 1.2톤 일을 다 잡아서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오토 미션이라는 거 단점은 연비가 좀 안 좋아져요. 오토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좀 아무래도 차가 길어지기도 길어졌고 적재량이 좀 늘어났기 때문에, 밑에 나르미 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나르미 모터스에서 만든 차량 같은 경우에 하체 판스프링이 좀 보강이 돼서 나왔다고 했고요. 제가 이전에 영상 올려놓은 거 보시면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1톤으로 해서 아니면 1.2톤으로 오토로 해서 창업하시려면 나르미 모터스에서 그렇게 창업을 하시고, 그 차량도 1.6톤이기 때문에 16톤까지 번호판을 올릴 수가 있어요. 이제 그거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임대 번호판으로 창업하신다고 하셔도 최소한의 금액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1,500 정도 있으셔야 되고, 왜냐면 보증금이 600만원에 차량이 취등록세가 한 4% 나오거든요. 영업용 번호판은. 근데도 이제 혹시 모르는 금액 기준으로 하면은 한 5% 정도 잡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2천만 원짜리 차를 사시면은 5%면은 100만 원에 대한 취등록세가 나오고, 그다음에 뭐 협회가입비 뭐 이것저것 계산하면은 한 100에서 150 정도 이전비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보증금 600, 이전비 150, 750이 들어가지잖아요.
그 다음에 뭐 부가세 끊어야 되면 별도로 끊으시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또 보험, 물류회사는 보험을 무조건 현금으로 하셔야 돼요. 그러면 아무리 최소하게 금액을 잡아도 한 200 정도가 보험이 들어가요. 그러면은 보증금, 취등록세, 보험료 하면은 거의 950 정도가 되기 때문에, 또 그리고 매달 뭐 나가야 되지, 나갈 고정지출이 있지, 그 다음에 자동차 용품들 또 나가야 되지 하다 보면은 기본 1,000만 원은 그냥 사라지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1,000만 원도 돌려받을 수 없는 돈이기 때문에, 그래서 꼭 여유를 두시고서 창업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월 벌이가 얼마가 되는지도 가끔 여러 물어보시는데, 하루 일당 20만 원 기준으로 좀 잡아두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생각을 해두셔야 돼요. 이건 제가 직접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히는 말씀 못 드리고, 그래서 인터뷰 영상들 보시면은 그 기사님들이 말씀해 주신 내용 그대로 보시면 되고, 요즘에는 어플은 전국 24시 콜과 원콜 두 개만 갖고 하셔도 충분히 하신다고 하셨고, 장거리 금액이 세다고 해서 장거리 가시면 절대 돈이 안 남으니까 그건 꼭 참고해서 하시고, 근거리 기준으로 4탕 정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최소 금액이 한 요즘에는 4만원에서 5만원 정도 하니까 4건이면 20만원 정도 찍잖아요. 그럼 내가 20일 일한다고 치면은 400만원 정도 수익이 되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기름값 빼고 뭐하고 나면은 한 300 얼마가 수익이 되겠죠? 이제 그거는 그냥 그렇다라고 평균치만 내드린 거니까, 이게 어찌됐든 운송사업도 운송사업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영업하는 방법에 따라서 금액 벌이는 천차만별이고, 이제 제가 작은 차 위주로 추천을 말씀을 드리는 게, 유지 보수비 생각을 하시면은 톤수 큰 차라고 해서 매출이 좋지만 실질적으로 가져가는 돈이 그렇게 많지 않대요. 운송업은 결국 갖고 가는 돈 비슷하다고 했거든요. 1억짜리 차를 사서 일을 해도 한 달에 가져가는 돈이 비슷하고, 1,000만 원짜리 차를 사서 돈을 가져가는 돈이 비슷하다고 하면 일단 작은 차로 시작하셔서 일하시는 게 낫고, 물론 작은 차는 일이 힘들어요. 고되고 이제 뭐 까대기짐이라고 직접 내려줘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단점이 있고, 좀 톤수 큰 차로 해서 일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면은 3.5톤으로 해서 일하시는 게 좀 더 낫긴 해요. 걔는 그래도 조금은 1톤보단 일이 훨씬 더 수월하고 일도 좀 더 많기 때문에, 그리고 3.5톤 같은 경우엔 도로비도 싸고, 그 다음에 과적을 해도 걸리지, 이제 고속도로에서 무게를 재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장점이 좀 있어서 <clears throat> 톤수를 올리시겠다 하시면 이제 개인적으로 3.5톤 이제 광폭 윙바디 8장, 팔레트 8장이 들어가는 거 또는 10장짜리도 있어요. 그냥 그거는 신차값이 한 8,400 정도 하니까 개별 화물 같은 경우에 지금 3,200이잖아요. 번호판 값이. 그럼 1억 1,000 정도 들어가요. 이제 근데 거의 1억이 넘게 들어가는 창업 자금이 드는데 웬만하면은 무작정 1억 내가 갖고 있다고 해서 2억 갖고 있다고 해서 무작정 뛰어들지 마시고 작은 차로 먼저 일해보시고서 그리고서 톤수 올리시는 건 저 개인적으로 추천드려요. 그래서 여기 앞에 보이시는 가운데 차량이 1.2톤 개별 화물이니까요. 이 차량으로 이런 비슷한 차량으로 창업을 해보시고서 괜찮다 싶으시면 그리고 해서 3.5톤을 올리시고, <clears throat> 아니면은 1.2톤 오토로 사고 싶다 하시면 <coughs> 나르미 모터스에서 나오는 1.6톤 오토 차량으로 신차를 출고하셔서 개별 화물로 창업하시는 게 낫고, 근데 아까 장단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기름값 많이 든다고. 1.2톤 같은 경우는 기름값은 좀 덜 들긴 하는데 조금 롤링이 좀 심해요. 그런 장단점이 있으니까 좀 알아두시고, 개인 용달로만 하실 것 같으시면은 이렇게 1.2톤 일반 캡으로 해서 창업하시는 게 좋아요. 일반 캡 같은 경우에는 짐을 많이 실을 수도 있고 근거리 운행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니까요. 이 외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나 아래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차량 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